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뀨뀨TV 마크 생존입니다. 오늘 제가 아주 비싸고 멋있고 짱짱한 아주 아주 good한 아주 baby 에이스 over love 아 아주 러브한 집을 발견했습니다. 사실 제가 약간 탐험을 하고 있었는데 그것도 아니라 크리에이티브를 안 했는데 벌써 이렇게 이런 걸 모아게 됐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제가 이 사과를 이거 파밍을 안 했는데 너무 좋은 거였더라고요. 지금 철보트 두 개하고 철 세 개하고 지금 너무 좋아요. 야, 너 누구 아니? 음, 아무도 안 하고. 일단 그래서 얘라도 일단은 착용을 하고 가야겠다고 생각을 싶어요. 잠시만요. 이거 이렇게 걸으면 내구도가 달겠지? 이거 어? 공격당할 때라도 내구도가. 아, 이분 지금 제가 이렇게 울타리를 해놨기 때문에 못 오는 겁니다. 응? 야, 넌 못 오지? 넌 못 오지? 지금 저분 지금 지켜야 되는데, 아이고. 철골렘 씨는 지금 여기서 일을 농사를 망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고 귀여운 냉타마. 냉타마 잘했을 수 있지? 야, 야, 너, 너 뭐 하는 거니? 야, 잠시만. 나, 나 에메랄드 두 개 있어. 제발 도끼하고 바꾸자. 좀, 그냥 딱 기다려, 너. 너 누구니? 너 가둬놔야겠다, 일단. 너 좀 가둬놓자. 야, 야, 잠시만, 너. 너 딱 기다려야 돼. 나 에메랄드 가지고 온다. 에메랄드, 에메랄드 내놔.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내놔. 에메랄드 내놔. 에메랄드 어디니? 아, 에메랄드 내놔 하는데 지금 에메랄드 안 내놓으면 이제 뀨뀨가 아파요. 야, 빨리 에메랄드 내놔. 아, 진짜 지금 에메랄드가 없거든요? 야, 뭐 화살대도 돼 뭐도 하는 게 없냐, 넌? 음, 아, 진짜 어떡하지? 그냥 오늘은 여기서 하룻밤을 묵고 가야겠어. 먼저 이렇게 계속 누르기만 함. 아니, 나 한번 살아남아 볼까요? 일단 잘게요. 아주 아침에 일어나면 아침에 어! 망했다. 어, 진짜 너 뭐하냐?
아침에 일어나면 나는 여자 재밌고 신나는 몸. 어딜 가도 나를 이겨내고 싶은 마음. 냠냠 쩝쩝 파밍 꿀맛. 냠냠 쩝쩝 에메랄드가 없어. 에메랄드가 없어. 어, 어. 에메랄드가 없어. 에메랄드를 잃은 우리 한번 붙어볼래? 아직은 아니야. 죄송해요. <laughs> 오, 뭐야. 독고기가 죽었어. 독보가. 그렇지만 나는 귀여워. <laughs> 뭔 노래인지 모르겠지만. 어디 보자. 여기를 가고 싶으면 이렇게 건너와서 보세요. 여기서 파쿠르 맵인데 제가 이것을 또 못하기 때문에 지금 이 흙 보이죠? 이 흙을 올라가실 수가 있어요. 어어. 여기를 이렇게 흙을 설치만 한다면 어! 이렇게 테라스를 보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야, 너 날 비웃어? 너, 너 자, 잘 걸렸다, 너. 너 날 비웃어? 이걸로 없애버리는 수가 있어. 아, 그래? 그래야 얘 좀 내자. 얘 좀 내자. 내 좀 내자. 아, 너 안 준다는 이거지? 나 갈 거야. 어, 에메랄드 줘. 에메랄드 줘. 에메랄드 줘. 에메랄드. 에메랄드 줘. 에메랄드 줘. 에메랄드 줘, 줘, 줘. 에메랄드 줘. 에메랄드 줘. 에메랄드가 없다, 법, 에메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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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펫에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 에메랄드, 랄랄랄랄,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랄랄랄랄랄라, 에메랄드.
에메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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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랄드를 내놔 내놔. 에메랄드 없니? 뭐 파는 거 없니? 너 에메랄드를 이거 가지면 나가한테 주는 거야. 에메랄드 하나를 이십이 개. 그렇다면 이걸로 캐버려라. 당근을 당근을 캐버려. 야, 당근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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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룰룰 당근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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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룰룰 당근을 당근을 당근을. 지금 당근 두 개밖에 못 얻었어요. 아, 지금 이 쪼리쪼리는 이렇게 들어가는 법을 모르네. 테라스 내가 들어가게 하는 법 알려줄게 꼭. 흙을 좀 파고. 어, 뭐야. 야, 모두들 왜 여기로 와? 뭐야. 모두들 돈에 팔려 정신이 없구먼. 야, 너네 모두들 돈에 팔려 정신이 없구나. 그러면 안 되는데. 어, 어? 어? 난, 야, 잠, 난 안 탔는데? 야, 잠, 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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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 아니, 참. 야, 감히 누가 여기서 신랑 신부 부부하래. 아, 너네 애기야 태어났네. 그러면 애기가 태어났네. 그럼 어쩔 수가 없네. 너네 애기는 내가 놔줄게. 다행히. 너네 애기는 내가 운이 좋아서 살려준 거야. 꼭 기억해야 돼. 라고 할 것 같았지. 야, 애기 어딨어? 당장 나와. 당장 나와, 애기. 아, 네가 애기였지? 니, 네가 그 애기였구나. 맨날 반갑다, 이마.
임마. 어쩔 수가 없었어. 철골렘 형아가 그래도 어쩔 수가 없던 거였다고. 어? 잠시만. 여기에 있으면 되네? 내 철골렘 형아가 어차피 지금은 저기에 묶여 있으니까 애기야. 난 너를 착해. 야, 애기, 일로 와. 일로 와. 제가 잘못을 했습니다. 저를 용서를 해주시오. 너 화 빨리 풀어랑. 오케이. 지금 약간 당황했죠. 그래도 약간 미안하네. 뭐야, 누가 그거 길들이렸어? 누가 길들이래? 헉! 지금 너, 지금 막, 너 지금 딱 걸렸어. 야, 이 에메랄드. 너 지금 딱 걸렸어. 뭐 하는 거니, 너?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응? 응? 아우, 안 돼, 너네들. 미안하지. 어, 뭐야. 모두들 나 보네? 야, 그래. 너는 약간 쓸만해 할 것 같다, 야. 너 뭐, 얼마에 판대? 하, 좀 그런데 좀 그래. 안 돼, 넌. 해줘? 너네, 너네, 사, 너네들 살림이 부족해? 에휴, 내가 뭐 사줘. 야! 너네도 딱 걸렸어, 야, 잠. 야, 누가 애기 나오래? 누가 애기 나오래? 어? 뭐야? 어? 우와, 겨울 왔다. 빨리 나 좀 없애줘. 됐다. 얘들아, 겨울이 왔다. 일단 너네는 애기를 놔도 불구하고 너네들의 이별하였구나. 참 못된 사람들이 어째서 그렇게 한 거야? 어? 구리기에서 내리고 일단은 땅을 좀 채취해가지고 테라스를 만들어야겠어. 안녕. 너도 안녕. 어, 뭐야. 잠시만요. 나 지금 뭐 먹어야 되거든? 잠시만요. 어딨니? 내가 에이에스엠알 하나 들려줄까? 아, 내가 에이에스엠알 못 찍어. 그냥 꿀꺽꿀꺽 먹거든. 오, 어. 이제, 찌, 오케이.
네, 아, 네. 하지만 여기에서 파쿠르를 일단 가지고 빠샤 해주고 여기로 파쿠르 가지고 테라스. 어, 테라스다. 모두들 안녕. Let it go. 야, 너 딱 걸렸어. 너 감히 어디서? 야, 너, 너, 마, 너 나 보고 싶지? <laughs> 내가 가질까 말까, 가질까 말까. 음, 나 일단 이거 매트부터 공사를 하겠어. 일단 먼저 얘네가 마음에 안 들어. 그리고 남은 빨간색 카펫 세 개로 얘를 좀 앞에다가 놓을까? 아니다. 세 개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다가 놓자. 음, 이거 은근 괜찮은데? 그리고 침대를 하나 더 놓을까? 징징이들 먹으라고. 어우, 야, 이거 진짜 안 꺼지네. 아, 철골렘이셔. 야, 철골렘 들래 한번? 아, 그래, 붙어보자. 붙어, 붙어, 붙어봐. 붙어보자고. 내 말 안 들려? 붙어봐, 이놈아. 일단 에이치피 약간 채우면서 가줍니다. 일단은 절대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일단 이러면서 돼지고기 하나를 먹방을 해줘야 되는데 이러면서 야, 이면이야 이또가 따샹아 따샹아. 아! 아! 아, 진짜. 아.